여러분께 주님의 평화를 빕니다. 오늘 설교 제목이 강한 사람 같죠? 우리 한번 같이 해볼까요? 대꾸하지 말고 뭐라고요? 누구 보고 하는 소리 같아요? 저보고 하는 소리 같아요. 말 대꾸하지 말고 좀 너 따라서 좀 잘해. 지금 사도행전 십 장은 굉장히 중요한 장면을 우리에게 소개하고 있습니다. 왜냐하면 지금까지 가지고 있었던 기존 생각 가지고서는 사도행전 십 장의 고넬료의 사건과 베드로가 피장 시몬의 집에 거하는 것이나 다 이거 용납할 수 없는 그런 사건들이에요. 지금 베드로는 예수님의 수제자입니다. 그런데 그의 생각은 유대교적 신앙 그 틀 속에서 기독교 신앙을 지금 어, 가지고 가고 있습니다. 그게 어떻게 보면 좀 베드로 당신도 굉장히 힘들었을 것 같아요. 왜냐하면 기독교인으로서 유대교 교리를 가지고 신앙생활을 해야 된다라고 하는 이런 어떤 갇혀있는 그런 사고를 갖고 있을 때 베드로도 많은 갈등을 가지고 있었을 것 같아요. 근데 지금 욥바의 피, 피장 시몬의 집에 갔다라고 하는 것도 베드로에게는 파격적입니다. 왜냐하면 유대인들은 피장이라고 하는 말은 가죽 일을 하는 사람이에요. 무두쟁이, 무두, 무두, 무두쟁이라고 그렇게도 부르는데, 가죽 일을 하는 사람은 유대인들 가운데 가장 천대를 받는 사람이에요. 유대인들 가운데 가지고 있는 직업 가운데 천대를 받는 직업 두 개가 있어요. 하여튼 부인이 이혼, 이혼 서류에다가 도장 찍어! 그러면 아무 소리도 않고 찍어야 되는 두, 두 사람이 있는데, 그 사람 중에 한 사람이 피장이고 또 한 사람은 화장실 푸는 사람이에요. 제일 천대를 받는 직업 가운데 한 사람인데 이 사람의 집에 지금 베드로가 가 있습니다.
고넬료가 먼저 기도를 시작하죠. 그 기도에 하나님이 고넬료에게 뭐라고 말씀하시냐면, 고넬료야, 욥바에 베드로가 지금 와 있는데 베드로를 청해다가 그, 그의 말씀을 들어라. 지금 이 고넬료는 기독교인이에요? 유대교인이에요? 기독교인이? 유대교인이에요. 그런데 얼마나 하나님이 인정하시느냐 그러면 이 사람은 하나님을 경외하고 백성을 많이 구제하고 하나님께 항상 기도하더니 사 절 한번 같이 보시겠습니다. 고넬료가 주목하여 보고 두려워 이르되 주여 무슨 일이니까? 천사가 이르되 네 기도와 구제가 하나님 앞에 상달되어 기억하신 바가 되었으니. 신앙생활을 어떻게 했다는 얘기예요? 신앙생활을 그냥 뭐 현찮게 한 게 아니에요. 지금 유대인, 유대인도 아니에요. 로마 군대의 백부장으로서 유대교 신앙을 가지고 있는데 유대인들을 하나님이 이렇게 칭찬하신 게 아니라 이방인 된 이방인으로서 유대교 신앙을 가지고 있으면서 그 유대교 신앙을 따라 철저하게 신앙생활을 하고 있는 이 고넬료를 하나님이 인정하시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하나님은 유대교인이냐 기독교인이냐 이방인이냐 구별하지 않으시고 그들이, 그들의 중심을 보시면서 그들의 신앙을 열납하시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자, 고넬료가 기도하는데 베드로도 이제 기도하죠. 시장에서 밥을 좀 먹어야 했으면 좋겠는데 부엌에 가서 음식을 준비하는 시간에 베드로는 옥상에 가서 기도를 합니다. 기도하는 시간에 환상이 내려오는데 그 환상에 보자기가 하나 내려가는데 보자기를 풀어보니까 온갖 짐승들이 다 있어요. 날고 기고 하는 모든 짐승들이 한가득 있으면서 하나님 뭐라고 말씀하시냐면 베드로야, 잡아먹어라. 그랬더니 베드로가 뭐라고 그래요? 하나님, 절대 먹을 수가 없습니다. 지금까지 한 번도 먹어본 적이 없고 먹어서는 안 된다고 배웠기 때문에 잡아먹을 수 없습니다. 세 번 말씀하실 때 하나님 뭐라고 말씀하셔요? 말 대꾸하지 말고 따라서 해. 누구 마음대로 하라고요? 베드로는 지금 교리에 꽉 차 있어요. 교리상으로는 지금 이 잡다한 짐승들을 잡아먹을 수 있어요? 없어요? 정결계법에 어긋나요. 그래서 먹을 수가 없어요. 근데 하나님 뭐라고 말씀하세요? 내가 정결하다고 했는데 왜 내가 부정하다고 하느냐? 너는 말대꾸하지 말고 내가 하자고 하는 대로 너는 따라서 해라.
누구 보고 그러셨다고요? 베드로 보고요. 지금은요? 누구 보고 하시는 것 같아? 말 대꾸하지 말고 따라서 해라. 이런 무슨 얘기냐면 우리는 지금 우리 나름대로의 생각에 갇혀 있어요. 내 나름대로 생각하면서 내 나름대로 신앙생활을 하고 있습니다. 근데 주님은 뭐라고 말씀하시냐면 내가 알고 있는 방법이 아니라 내가 원하는 방법으로 신앙생활을 해야 되지 않겠느냐 그 말입니다. 우리의 방법이 아니라 하나님이 원하시는 신앙생활을 해야 되지 않느냐라고 하는 얘기예요. 여러분, 오늘 우리는 신앙생활을 어떻게 하고 있느냐? 그래서 창조라고 하는 말은 베리트라고 하는 말인데, 우리 창세기에 나오는 그 창조라고 하는 그 말은 무슨 얘기냐? 창조적인 삶은 필요 없는 것을 매일매일 걷어내는 행위다. 과감하게 자르고 단절하고 쪼아내는 용기를 가지고 살아가는 것이 창조적이다 그 말입니다. 신앙은 창조적인 생활 속에서 신앙이 성숙하지, 창조적이지 않는 생활 속에서는 신앙이 성장할 수 없습니다. 필요 없는 것 과감하게 잘라낼 수 있어야 됩니다. 필요 없다고 생각하면 과감하게 쪼아낼 수 있는 그런 용기도 우리에게 필요합니다. 근데 우리는 신앙생활을 하면서 교리에 갇혀버렸어요. 교리에 갇혀가지고 교리에 어긋나는 것은 절대로 해서는 안 된다. 그러면서 뭘 하나 굴레를 더 세웁니까? 정통이야, 정통. 이따 오후 시간에 정통에 대한 얘기 하겠습니다만, 이런 생각을 가지고 있는 베드로에게 지금 하나님께서 말씀하시는 겁니다. 베드로야, 내가 말대꾸하지 말고 내가 하기를 원하는 대로 따라서 할 수 있어야 되겠다. 내 생각하는 대로가 아니라 내가 원하는 대로 따라와야 되지 않겠느냐라고 하는 얘기입니다. 여러분, 신앙생활 한다라고 하는 게 뭐예요? 자기 생각을 포기하고 하나님의 뜻을 따라가는 것, 이게 신앙생활 하는 거 아니에요? 신앙인이 위대한 게 어디 있어요? 자기를 포기하고 자기 뜻을 내려놓고 하나님의 말씀을 따라 살아가는 그 생활 속에 정결함이 있고 고귀한 인격, 인격이 형성되어지고 윤리와 도덕이 형성되어지는 겁니다. 오늘 베드로에게 하나님 말씀하십니다. 말대꾸하지 말고 내가 원하는 대로 좀 따라와라. 내가 생각하는 대로 신앙생활을 하려고 하지 말고 내가 원하는 대로 따라와라. 주님 말씀하십니다. 오늘 이 말씀을 베드로에게 하시는 말씀이라고 생각하지 마시고 나한테, 오늘 나한테 하시는 하나님의 말씀으로 들으시기를 바랍니다.
이제 하나님이 보실 때는 복음이 예루살렘을 거쳐서 욥바로 해서 가이사랴로 해서 이제 안디옥으로 해서 로마로 가야 됩니다. 그런데 예루살렘을 벗어나면 이방인 지역이에요. 이방인 지역이기 때문에 유대인들은 뭐라고 생각하느냐 하면 이방인은 저주받을 사람들, 지옥에만, 천국에도 갈 수 없고 지옥에 갈 사람들, 저 사람들은 하나님이 버리신 자들이라고 생각하면서 이방인들에게 복음을 전하려고 하지 않았습니다. 그런데 하나님은 마가의 다락방에 성령이 임하시고 난 이후에 복음의 확산을 시켜가시기를 원하십니다. 근데 우리의 생각은 따라가지 못하는 거예요. 이러니까 하나님 뭐라고 말씀하시냐면 내 생각대로 하려고 하지 마라. 내 생각대로 하려고 하지 말고 내가 원하는 대로 따라오라고 말씀하시는 이유가 바로 신앙의 확산을 시키기 위해서 그렇습니다. 다시 말씀드리면 생각과 이해의 확산이 따라오지 않고서는 복음의 확산이 이루어질 수 없다 그 말입니다. 이래서 지금 사도행전 십 장에서 고넬료와 베드로, 비장 시몬에 대한 사람, 이 세 사람에 대한 이야기를 한 장 가득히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오늘 그러면서 욥바 비장의 집에 베드로가 지금 유하고 있는데 유대인들의 생각을 가지고서는 비장의 집에 들어갈 수가 없습니다. 부정하기 때문에 여기는 들어가, 들어가서는 안 됩니다. 근데 누가 지금 머물고 있어요? 베드로가 지금 비장 시몬의 집에 머물고 있는 것도 기적입니다. 더 큰 기적은 그 비장 시몬의 집에 머물고 있는 베드로를 누가 아세요? 하나님이 아시고 그 베드로에게 뭐라고 말씀하시냐면 너를 만나러 온 사람이 있을 텐데 너는 그 사람들을 따라가라고 말입니다. 근데 그 사람들이 왔는데 이방인이에요? 유대인이에요? 로마인이에요. 더군다나 유대인들은 로마인들 가운데 특히 군인들은 더 증오를 합니다. 아, 그런데 여러분, 고넬료의 부하와 고넬료의 집에 있는 하인 두 사람이 같이 왔는데 따라가야 됩니까? 안 따라가야 되겠습니까? 예? 여러분 같으면 따라가실래요? 안 따라가실래요? 따라갈 수가 없어요. 따라갈 수가 없어요. 근데 하나님 뭐라고 말씀하시냐면 베드로야, 내가 보낸 사람이니까 그 사람들을 따라가라. 베드로가 대꾸했을까요? 안 했을까요? 예?
대꾸했는지 안 했는지 본문에는 없어요. 그러나 분명히 대꾸했을 겁니다. 하나님, 그 사람들은 이방인인데, 아니 로마인인데 어떻게 그 사람을 따라가, 따라가야 되겠습니까? 내가 보낸 사람이요, 대꾸하지 말고 너는 따라라. 이래서 여러분 누구네 집에 가냐면 고넬료의 집에 갑니다. 근데 고넬료의 집에 들어가는데 고넬료가 베드로가 왔다고 그러니까 대문을 열어놓고 들어오는 베드로 앞에 무릎을 꿇고 엎드려 절하는 거예요. 왜냐하면 고넬료가 볼 때 베드로는 누구처럼 보이는 거예요? 하나님처럼 보이는 거예요. 여러분 무슨 얘기예요? 베드로가 고넬료 집에 들어올 때 고넬료는 베드로를 주님으로 보는 겁니다. 우리 집에 누가 오고 계세요? 그러니까 여러분 앉아서 고넬료가 누구예요? 주둔군 사령관이에요. 그 지역에서는 최고로 높은 사람이에요. 그런데 베드로가 들어오는데 어떻게 했다고요? 무릎을 꿇고 엎드려 절을 한 겁니다. 누구로 보였기 때문에 그래요? 하나님으로 보는 겁니다. 여러분 고넬료의 기도를, 고넬료가 하는 행동을 무엇으로 여러분 표현하고 있느냐면 한마디로 이렇게 표현을 하고 있습니다. 고넬료는 지금 베드로를 바라보면서 하나님을 대하듯이 베드로를 대하고 있는 그런 모습을 볼 수 있습니다. 오늘 이 고넬료를 성경은 뭐라고 얘기하냐면 경건한 사람이었다고 했습니다. 여러분 사도행전에 경건한 사람이라고 하는 말이 나오거든 우리 신앙생활을 잘하고 있는 경건한 사람이라고 이해하시면 안 됩니다. 이 말은 이방인으로서 유대교 신앙을, 신앙으로 개종해서 유대교 신앙생활을 하고 있는 사람을 부를 때 경건한 사람 이렇게 부릅니다. 그러니까 고넬료는 어떤 사람이었다고요? 이방인이지만 유대교 신앙생활을 하고 있는 유대교인이었는데 누가 그를 인정하세요? 하나님이 그를 인정하시는 겁니다. 이방인으로서 유대교 신앙을 가지고 있는 자인데 지금 하나님이 그를 인정하십니다. 그런데 오늘 이 사람은 유대인들이 가장 혐오하는 사람이에요. 근데 이 사람은 어떤 역할을 했느냐? 지금 여러분 교회가 자치제로 운영을 하잖아요. 교회, 교회가 교회 자치, 경제적으로 어, 경제권과 모든 것을 교회 자치로 운영을 하는데 옛날 회당도 그랬습니다. 그래서 회당을 운영하려면 운영위원들이 필요한데 그 운영위원 가운데 한 사람이 누구냐면 고넬료예요. 아니 여러분 이방인인데 교회의 핵심, 요즘 얘기하면 장로님이란 얘기예요. 교회 핵심적인 운영위원으로서 역할을 감당했다 그 말입니다. 그만큼 신앙생활을 열심히 했고 신앙생활을 두텁게 했다라고 하는 것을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이럴 때 여러분, 오늘 이런, 이런 유대교적인 사고 구조를 가지고 있으면서도 하나님 그를 인정하십니다. 인정하시는데 이런 것을 뭐라고 부르느냐? 성령의 권능을 받았다. 사도행전 일 장에 뭐라고 그랬죠? 성령이 너에게 임하시면 너희가 뭘 받고? 권능을 받고 예루살렘과 유다와 사마리아와 땅끝까지 이르러 내 증인이 되라고 그러는데, 권능 받으라고 하는 말은 오늘 이 고넬료처럼 이렇게 살아가는 겁니다. 오늘 그리고 권능을 받은 사람 또 한 사람이 있는데 바로 베드로에 대한 얘기죠. 베드로가 피장 시몬의 집에서 기도하기 시작합니다. 근데 기도하는데 무슨 일이 생겼어요? 온갖 잡다한 육류로 밥상을 차려서 베드로에게 먹어라. 내가 너에게 차려주는 밥상이니까 먹어라. 그러니까 베드로가 뭐라고 얘기합니까? 하나님, 지금까지 한 번도 먹지 않았습니다. 지금까지 먹어서는 안 된다고 해서 먹지 않고 살아왔는데 이것을 어떻게 먹습니까? 하나님, 먹을 수 없습니다. 몇 번이나 거부해요? 세 번이나 거부합니다. 세 번이나 거부하는 베드로에게 하나님 뭐라고 말씀하시냐면, 우리 한번 따라서 합시다. 대꾸하지 말고 따라. 뭐 하라고요? 말 대꾸하지 말고 따라. 근데 베드로는 지금 말 대꾸하는 것이 정당해요? 정당하지 않아요? 저 베드로의 입장에서 보면 지금 말 대꾸하는 것이 당연합니다. 왜? 아, 지금까지 한 번도 부정하다고 먹지 않았는데, 아니 그것을 먹으라고요? 그러나 절대 먹을 수 없습니다. 하나님, 그것은 우리가 먹어서는 안 됩니다. 내가 정하다고 한 것을 너희가 왜 부정하다고 하냐? 내가 먹어도 된다고 하는데 너는 왜 먹어서는 안 된다고 하느냐, 그 말입니다. 여러분, 지금 우리의 신앙이 바로 이런 현상이에요. 하나님은 무엇을 하기를 원하시는데 우리는 우리의 생각에 갇혀서 움직여지지 않는 겁니다. 성령의 권능을 받으라고 하는 말은 바로 바뀌어야 된다는 얘기입니다. 생각이 바뀌어야 됩니다. 오늘 유대인들은 먹거리를 구분하는데 먹거리를 구분하는 이유가 어디 있습니까?
하나님이 창조해 놓으신 것인데 어떤 건 먹지 말라, 어떤 건 먹어라, 정하다 부정하다, 누가 정하다 부정하다고 얘기할 수 있습니까? 오늘 성경이 말하려고 하는 이야기는 먹지 말라 먹어라 라고 하는 얘기를 하려고 하시는 것이 아니라 너는 이런 것들을 볼 때마다 내 마음의 생각을 점검해봐라. 너는 지금 내 생각을 거룩하게 하고 있느냐? 너는 지금 거룩한 생각을 하고 있는지 너 자신을 한번 점검해보라 그 말입니다. 먹어라 먹지 말라가 아닙니다. 여러분, 그래서 예수님은 뭐라고 말씀하시냐면 의도적으로 유대인들이 지키려고 하는 정결례법, 특별히 안식일법을 예수님은 의도적으로 어기십니다. 왜 어기시는 거예요? 율법을 몰라서 어기시는 겁니까? 아니에요. 우리의 신앙이 규칙과 조항에 매여 있는 그런 신앙은 하나님이 원하시는 신앙이 아니라 그 말입니다. 그 말씀이 우리에게 무엇을 원하는지 그 의미와 정신을 따라가는 것이 온전한 신앙이지 문자 그대로 따라가는 것이 신앙이 아닙니다. 오늘 우리 시대가 안고 있는 문제 가운데 하나가 성경을 가지고 이야기하는데 성경을 문자를 가지고 얘기합니다. 이렇게 문자적으로 살아가는 그런 신앙을 향해서 지금 베드로에게 하시는 말씀입니다. 베드로가 이야기하는 그 말, 베드로가 대꾸하는 말, 베드로의 입장에서는 정당한 겁니다. 근데 하나님이 보실 때는 그들이 만든 교리라고 하는 것이 하나님 보실 때는 정당하지 않다 그 말입니다. 왜 정당하지 않느냐? 복음이 세계화되어져 가야 되는데 복음의 세계화되어져 가는 것을 그들의 생각이, 그들의 교리가 가로막고 있다. 그래서 하나님 말씀하시는 겁니다. 복음의 세계화를 위해서는 여러분들의 생각이 달라지지 않고서는 복음의 세계화를 이룰 수 없다 그 말입니다. 여러분 신앙생활 하기를, 신앙생활을 깊이 하기를 원한다면 늘 우리의 생각을 점검해 보시기를 바랍니다. 내 생각은 규칙과 조항, 교리라고 하는 곳에 매여서 신앙생활을 하고 있는지 아니면 성경의 하나님 말씀을 따라 살아가고 있는지 한번 확인해 보시기 바랍니다. 우리 옆 사람한테 한번 물어봅시다. 성경에는 말씀대로 살고 있습니까? 교리대로 하고 있습니까? 물어봅시다.
어때요? 성경의 말씀대로 하고 있어요? 교리대로 하고 있어요? 교리대로 하는 것이 맞습니까? 성경대로 하는 게 맞습니까? 예? 아, 성경대로 하는 게 맞아요? 그런데 우리가 가지고 있는 교리는 성경과 상관이 없는 것들이 더 많습니다. 좀 교리에 대한 얘기를 조금만 얘기할까요? 우리가 가지고 있는 교리는 헬라 철학이라고 하는 철학 위에다가 기독교라고 하는 색깔만 칠해놨어요. 그러니까 그 교리의 뚜껑을 열어보면 핵심은 뭐예요? 성경이에요? 헬라 철학이에요? 헬라 철학이에요. 만약에 여러분 우리가 성경대로 신앙생활을 한다고 하면서도 교리를 따라가면 결국 누구와 같으냐면 개, 여러분 아시죠? 개. 개. 충청도 말로 거의라고 그래요. 거의. 어미 개가 늘 생각하기를 난 좀 앞으로 좀 잘 걸어갔으면 좋겠다. 그래서 한 번은 새끼들을 모아놓고 그래요. 얘들아, 내 소원은 말이야, 앞으로 좀 막 이렇게 걸어가는 게 소원이야. 그러니까 새끼들은 뭐라고 그래요? 엄마 어떻게 걸어가는지 한번 좀 보여주시죠. 그랬더니 어떻게 걸어가요? 말로는 어떻게 하라고요? 앞으로 가라고 해놓고 자기는요, 어디로 가고 있어요? 우리 기독교의 위기가 지금 여기에 있습니다. 아무도 말을 못합니다. 왜냐? 교리를 가지고 얘기하면 이단이 되니까요. 그러나 분명히 이제 기독교의 한계점에 와 있습니다. 우리는 모두가 다 알든 모르든 교회 밖에 있는 사람들은 더 잘 알아요. 한계에 와 있다고 말입니다. 한계에 와 있다는 말은 임계점에 와 있다는 얘기예요. 전환해야 되는 전환점이라 그 말입니다. 성경대로 신앙생활 해야지 우리의 생각대로 신앙생활 할 때는 이제 지났습니다. 새로운 시대여야 됩니다. 새 시대는 새 것이어야 됩니다. 오늘 베드로에게 뭐라고 말씀하신다고요?